네, 안녕하세요. 숨겨진 좋은 차량을 찾아드리는 Hiddencar 김훈 과장입니다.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 걱정 없는 닛산의 베스트셀링카 알티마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옵션도 매우 좋은데요. 썬루프, 내비게이션, 그리고 실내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정말 특별한 차량입니다. 바로 차량부터 만나보시죠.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닛산 알티마 차량의 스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등록된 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히든카에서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 네, 일본차 브랜드의 장점인 내구성과 안전성이 겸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성과 썬루프, 내비게이션, 실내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잘 갖춰진 정말 가성비 세단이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닛산 알티마 차량의 금액은 네, 수수료 없이 육백사십구만 원, 육백사십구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먼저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전면 유리와 전면 썬팅 컨디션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앞에 본네트, 앞쪽에 그릴, 하단의 범퍼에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전면부 옵션으로는 전방 센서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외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앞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앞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리어 휀다까지 관리 잘 된 측면부 모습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썬팅도 매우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보실 건데요. 뒷유리 썬팅도 매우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하단의 범퍼에도 큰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 또한 습기 차거나 깨진 부분 없는 모습 살펴볼 수가 있고요. 후면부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전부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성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한 트렁크 공간성 준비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바닥면으로는 누수나 곰팡이 흔적 없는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알티마 차량의 후면부까지 보셨고요. 이어서 반대편 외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뒷타이어 트레드는 거의 새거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네 짝 다 당분간 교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리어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에 휀다까지도 정말 금액 대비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외관 모습 보셨고요. 지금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이 차량의 실내 공간 옵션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해봤습니다. 정말 화사한 베이지 인테리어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에어컨 냉매도 정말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상단부 보시면 개방감 좋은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작동 상태 부드럽게 작동되고 있고 열리거나 닫히거나 하는 데 있어서 잡소리 하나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전면부 보시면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센터 fascia 보시면요, 예, 순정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후진 나오시면 예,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조향에 맞게끔 가이드라인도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스마트키도 두 개 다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열선 시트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핸들 보실 건데, 예, 지금 관리 잘 된 핸들 가죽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으로는 계기판 관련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어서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확인되고 있고요. 네, 이 차량은 테크 등급 차량답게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과 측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과 A pillar 쪽에는 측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은 전부 다 전동 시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관리 잘 된 닛산 알티마 차량의 일 열 공간 옵션 컨디션 보셨고요. 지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성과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봤습니다. 지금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공간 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과 동일하게 정말 깨끗한 예, 가죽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에어 벤트도 잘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닛산 알티마 차량의 실내 공간 컨디션 다 보셨고요. 지금 바로 밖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사운드와 스펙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사운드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해봤고요. 지금 바로 자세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들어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닛산 알티마 테크 등급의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차량의 주행거리 약 십삼만 킬로미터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경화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 닛산 알티마 테크 등급 차량답게 정말 풍부한 옵션이 겸비가 되어 있고요. 썬루프, 내비게이션, 그리고 특별한 실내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금액마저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닛산 알티마 차량의 금액은 네, 수수료 없이 육백사십구만 원, 육백사십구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시는 이 알티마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영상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수원에는 이 차량 외에도 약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수수료 받고 있지 않습니다. 타 유튜버, 타 사이트에서 보신 매물들 중고차 히든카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히든카 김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